최저임금 관련해서.
그렇죠.
네.
최저임금이 뭐 4,000원대에서 막 계속 오르더니 이번에는 8,350원에서 곧 이제 10,000원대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달가운 부분들은 아니지만 일단은 뭐 지금 그러니까 뭐 알바생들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한테는 일단 뭐 어쨌든 뭐 좋은 얘기들이 일단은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네. 음.
어쨌든 뭐 지금 그래서 이제 편의점 관련주들이 오늘 지금 급락세를 맞는 이유들이 지금 24시간 운영하는 이제 편의점 점포수가 이걸로 인해서 줄어들 거다라는 그런 얘기 때문에 우려로 인해서 미리 선반영돼서 지금 많이 빠지는 부분들인데, 왜냐면 지금 내년 최저임금 정도가 이제 1만 원에 거의 이제 가까운 수준을 될 거라 그러면 뭐 이미 이런 얘기로 인해서 그렇게 되면 이제 편의점들 이제 운영하기가 힘들 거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알겠지만 그것 때문에 이제 키오스크라고 관련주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는데, 이걸로 인해서 그 관련주들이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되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음.
그럼 키오스크가 뭐냐?
음?
혹시 아나운서님은 키오스크가 뭔지 아십니까?
알죠. 그 무인 자동화 판매 시스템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저희 앞서서 빵 때문에 웃었지만 회사 앞에 빵집도 키오스크점이거든요.
뭡니까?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인 자동화 기기라 보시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 이제 은행을 굳이 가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점포 안에 보면 이제 무인 자동화 기기가 있죠. 그래서 이제 터치스크린 누르면서 하는 부분들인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발달이 돼 있고, 이미 뭐 버거킹이라든지 아니면 뭐 맥도날드라든지 많은 그런 이제 음식점에 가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도 아, 저게 뭔지는 금방 다 아실 겁니다. 이제 이름이 좀 생소해서 그렇지. 그래서 그 관련해서 이제 편의점들이 이제 그렇게 들어가게 되면 제가 볼 때서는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GS 리테일이라든지 BGF 리테일 뭐 이런 이제 편의점 관련된 회사들도 결국은 뭐 그렇게 큰 타격은 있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KCS라든지 한네트 같은 이제 차트를 보게 되면 이게 이제 키오스크 관련주도 있는데,
네. 네.
KCS가 지금 상한가로 들어갔어요. 지금, 예, 상한가로 들어갔고, 한네트도 지금 굉장히 강하게 장중에 뭐 거의 19% 가까이 지금 뽑아 올라왔다 16% 지금 떠 있고, 한네트도 지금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바로 지금 이런 관련주들이 움직여주는 이유들이 바로 그런 이제 키오스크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앞으로 수혜가 많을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좀 아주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KCS요. 네. 음. 음. 네, 그 편의점주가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일단 직격탄을 맞았는데 앞서서 저희가 또 이마트 종목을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마트는 또 편의점주에 속해 있어서 오늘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지 않나요?
네. 근데 생각보다 덜 빠져요. 지금 뭐 편의점에 거의 이제 비중이 좀 높은 GS 리테일 같은 경우는 장중에 10%, 12% 이렇게 많이 빠지지만, 이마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지금 1%에서 2% 정도 버티고 있는데 이런 이제 내수주 유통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는 그래서 더 빠지기를 좀 기다렸는데 잘 안 빠집니다. 21만 원까지 빠졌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도 아니고 지금 같은 얘기들로 인해서 빠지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은 무서워서 던지겠지만 지금에서 오히려 모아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편의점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사람을 대체하는, 그래서 무인 편의점들이 이제 운영이 될 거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이제 최저임금을 주면서 하면서 하는 흐름들이 이제 시대 변화에 맞춰가지고 기계로 대체되기 때문에 그 흐름에 대해서 지금 주가를 뺄 수 있는 흐름은 지금밖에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반등 주고 올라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봅니다.